어떤 사람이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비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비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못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허비하더니 다 없이 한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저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하나에게 붙여 사니 그가 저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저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가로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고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여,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얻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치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어제, 오늘, 그리고 또 내일, 매일 같은 생활, 같은 일. 오, 지루하고 답답한 이 생활. 그런데 형은 이 생활이 좋다고 말했어. 아버지 밑에서 그 한정된 테두리 안에서 사는 것이 가장 좋다고 말했어. 그러나 난 달라. 할 일이 있어. 욕망이 있단 말이야. 더 넓고 더 넓은 곳에서 자유롭게 멋있게 살고 싶단 말이야. 그런데 문제는 돈이야.
내게는 돈이 없지 않아. 돈만 있으면 이곳을 빠져나가 아버지의 속박을 받지 않아도 되는 건데. 돈, 돈, 돈이 있어야지. 얘기를. 어. 아, 그렇지. 바로 그거야. 재산상속. 왜 일찍이 이 생각을 하지 못했지? 지금 곧바로 아버지께로 가서 재산을 나눠달라고 해야지. 아버지, 아버지, 하하, 거기 계셨군요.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저를 사랑하고 계시죠? 네, 저도 아버지를 사랑합니다. 사랑하고 말고요. 그러니 아버지, 이제 제 소원을 들어주세요. 형과 제게 분배할 재산 중에서 제 몫을 나누어 주세요. 안 된다고요? 왜 안 됩니까? 저도 할 수 있다고요. 성공할 수도 있고 이보다 이보다 더 잘 살 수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젠 더 이상 구속받고 싶지 않아요. 이것도 안 된다. 저것은 금해라. 이렇게 해야만 된다. 저 일은 해서는 안 된다. 싫습니다. 싫어요. 다 듣기 싫단 말이에요. 저 혼자 제 마음대로 제 마음껏 살고 싶습니다. 그러니 아버지, 어서 제게 돈을 주세요. 형과 제게 분배할 재산을 지금 나눠주세요. 그것만 가지면 전 뭐든지 할 수 있어요. 돈도 벌고 부귀, 영화, 출세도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자, 이래도 주시지 않겠습니까? 이래도 주시지 않겠어요? 어, 아, 네, 준다고요. 그러나 후회하지 말라고요? <laughs> 누가, 누가 후회를 합니까? 후회하지 않습니다. 후회하지 않아요. 자, 그러니 어서 저에게 돈을 주세요. 재산을 주세요. 어서 주세요. 어서. <laughs> 됐어, 됐어. 이 돈, 이 돈만 있으면 난 뭐든지 할 수 있단 말이야. 왜 출세를 못해? 왜 행복하지 못해? 이렇게, 이렇게 돈이 많이 있는데.
형은 아버지 밑에서 아버지 말씀대로 아버지 법도대로 사는 것이 가장 복되고 행복하다고? 바보 같은 소리. 그건 날 질투해서 내가 미워서 하는 소리야. 어디 아버지 밑에서 아버지 말씀대로 아버지 법도대로 잘 살아보라고. <laughs> 난 자유야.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가 하고 싶은 일 다 하면서 살아갈 테야. <laughs>
비켜! 아이, 어디서 온 개병당해?
<laughs> 글쎄 말이야, 저 세상 물정 모르는 피레미가 감히 여기가 어디라고 썩 꺼지지 못해? 이 재수없게 싫은 년.
저치가 어디서 왔어?
<laughs> 글쎄 말이야.
가엾게 됐구만.
아, 거지가 따로 있나? 저게 거지지. <laughs>
둘째 아들이 나간 지 몇 년, 그는 출세도 사업도 모두 실패하고 조르고 졸라 분배받은 재산을 모두 다 탕진한 채 이제 거지꼴이 되어 굶주림과 추위에 떠는 가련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이놈아! 이 빵이 먹고 싶으면 돈 주고 사먹지! 왜 남의 빵을 몰래 훔쳐먹어? 응? 이놈이 나쁜 놈 아니야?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잘못했어요. 돈은 다 떨어지고 배가 고파서 그만. <laughs>
돈이 없어? 돈이 없으면 일을 하면 되잖아. 응? 아니, 일자리가 없다고? <coughs> 아, 음. 그럼 여기서 일을 해볼 테냐? 내 밥은 먹여줄 테니.
네, 네, 하겠습니다. 하겠어요. 밥만 먹여주시고 잠만 재워주신다면 무슨 일이든지 하겠습니다. <laughs>
긍휼과 자비가 많으신 사랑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여기 탕자가 돌아옵니다. 온유하신 당신의 섭리 속에 영원히 순탄의 길을 열어주시며 생명의 길을 예비하여 주신 크신 사랑과 보호하심을 뿌리치고 오로지 인간의 욕심과 욕망으로 살아온 이 탕자가 죄인된 몸으로 주님 앞에 돌아옵니다. 참 능력자요 참 구세주이신 당신을 저버리고 멀리 방황했던 나 탕자요, 거짓과 모략을 일삼고 온갖 불의를 일삼던 나 탕자요, 시기와 질투, 성냄과 다툼만 일삼던 나 탕자, 불신과 원망 속에 오로지 나의 생각과 내 뜻대로 행하며 살아왔던 이 탕자가 당신의 넓은 사랑과 십자가를 바라보며 돌아옵니다. 죄인된 이 몸, 넘어진 탕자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다시 받아주시고 세워주신 주님, 어찌 당신 앞에 이 부족하고 못난 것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겠습니까? 오직 회개하는 눈물로 두 손 들고 주님 앞에 돌아옵니다. 방황하던 이 탕자를 다시 안아주시고 감싸주신 사랑의 하나님 나의 아버지, 이제부터 당신께 모든 것을 바치고 오로지 당신만을 위하여 내 뜻과 정성 다하여 영광 찬양드리며 주만 위해 살겠나이다. 모든 영광 받으소서, 영광 받으소서. 당신만을 위하여 나의 생명을 드리나이다. 할렐루야. 아멘.
아버지, 아버지, 탕자가 돌아왔습니다. 아버지, 이 못나고 불쌍한 것 죄인된 몸으로 돌아왔습니다. 내 아버지 말씀을 거스러 죄를 지었은즉 어이 아버지라 부를 수 있사오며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할 수 있겠나이까. 다만 한 사람의 일꾼으로 품꾼으로 받아주시옵소서.
이제부터 나의 모든 것, 나의 생명 다하여 주를 찬양하오며 세상짐 다 버리고 두 손 들고 두 손 들고 주의 법대로 살아가겠나이다. <laughs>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나 주를 멀리 떠나서 맘대로 행한 모든 죄 무릎 꿇고 회개하오니 주여 용서하소서, 용서하여 주소서. 주님을 떠나서 살아갈 때에 고통과 괴로움 어둠뿐이니 십자가의 빛으로 나를 비춰주소서, 나를 인도하소서. 나 주님 앞에 돌아와 지금까지 행한 모든 죄 머리 숙여 회개하오니 주여 받아주소서, 받아주시옵소서. 이제는 주님만 바라보면서 이 몸을 온전히 주께 드리니 십자가의 보혈로 나를 씻어주소서. 나를 구원하소서. 나 이제 주님 앞에 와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믿음 소망 기쁨 가지고 주 뜻대로 살리라. 주만 위해 살리라. 이제는 주님만 생각하면서 내 모든 정성을 주께 드리니 십자가의 보혈로 나를 정케 하소서. 나를 인도하소서.